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스캔들 시즌2에 출연하게 된 주민하라고 합니다.
네.
<laughs> 네, 맨날 울고 짜고 <laughs> 남편한테 많이 당하는 본처 역할로 많은 분들이 이제 사랑을 해주셨는데요. 이번 부부스캔들 시즌2에서도 다양한 활약하면서 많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부스캔들 시즌2에 참여하게 될 강민정입니다. 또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저도 궁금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부스캔들 시즌2에 출연한 양하준입니다. 저는 부부스캔들 이전부터 계속 욕받이로 이렇게 출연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더욱 심한 욕 들어가면서 출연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은 연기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가벼운 손인사와 손하트도 한번 해볼까요? 네, 귀엽게. 좋습니다. 아, 오늘 너무나 사랑스러운 모습이죠. 오늘은 아주 너무 블링 블링, 예, 여배우 면모를 두루 갖춘 모습입니다. 네, 우리 강민정 씨의 활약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가볍게 해주시고요. 네, 손하트 좋습니다. 아, 사랑스럽네요. 해주시고, 자, 오늘 좀 이렇게 사이좋은 모습 말고 기대해달라는 의미로 약간 두 분이 대치 상황에 있는 것도 한번 가볼까요? 예. 자, 과연 이 세 분이 이끌어갈 부부스캔들 시즌 2 속 이야기들은 과연 어떨지?
네, 저희 부부 스캔들은요.
예.
어쩌면 많이 흔치는 않은, 하지만 어쩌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흔할 수도 있는 일들을 한 번쯤 재조명해 보면서 약간 부부들께서 많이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쵸. 오.
그 부부들께서 조금은 또 점검도 해보시는 시간, 그리고 나한테는 있지 않은 저 일들로 인해서 우리 가정은 조금 더 화목하지 않나, 감사하지 않나라는 메시지를 한 번 더 상기시키는 그런 드라마라고 간단하게 소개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 오.
조금 더 기상천외하고 조금 더 자극적인 소재들을 많이 다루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변에서 벌어질 수 있는, 벌어지고 있는 그런 얘기들이기 때문에 아, 우리 가정은 이걸 시청자들 입장에서 우리 가정은 이로 인해서 저런 행동이 있네? 아, 이건 예방해야 돼. 저런 것들이 있네? 내가 이렇게 함으로써 남편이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겠네? 이런 어떤 교과서가 되고 예방책이 되고 어떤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교훈으로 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그 시청 포인트가 있지 않을까.
결혼 생활의 위기를 맞은 부부의 다양한 사연을 담아 마라맛 부부의 세계를 엿볼 수 있는 부부스캔들 시즌 2는요. 9월 16일 토요일 밤 10시에 GTV, UHD 드림TV, StoryTV, GMTV에서 첫 방송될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